코킹의 양은, 손목이 꺾이는 양은 정말 조금입니다. 이거랑 잘못된 손등이 꺾이는 것은 굉장히 많이 돌아가게 되죠. 손목이 잘못된 방향으로 많이 꺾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되죠. 네, 장은비 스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백스윙 코킹 타이밍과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백스윙 코킹에 대해서 정말 많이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언제 해야 되는지, 얼만큼 해야 되는지, 어디로 해야 되는지 이런 오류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코킹을 잘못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고가 굉장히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코킹 타이밍을 어디서 잡으면은 제일 좋은지의 기준과 또 어디를 사용해서 코킹을 해야지 올바른 방향인지를 좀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그립에 따라서 코킹의 위치, 손목이 꺾이는 방향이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지만 뉴트럴을 기준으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뉴트럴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take away, take away를 하면서 상체가 회전을 하며 클럽이 출발하게 되죠. 그 다음에 상체가 회전을 하고 나면서 상체의 동력은 유지한 상태로 손이 이 지면, 팔이 지면과 클럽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혹은 이제 손이 거의 허리 높이 정도 왔을 때에서 클럽에 전환을 하면서 코킹을 하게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상체 회전을 하면서 클럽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이렇게 클럽에 전환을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클럽에 전환을 하는 부분이 좀 빨리 해야 되나요? 늦게 해야 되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추어 분들은 좀 기준을 갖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몸이 회전을 하고 클럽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탁 이렇게 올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빠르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빠르게 코킹을 하고 몸을 회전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 또 가다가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또 상체 회전에 좀 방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테이크 어웨이를 상체 회전을 하고 바로 탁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그래서 동력을 유지하는 회전은 꾸준히 하면서 탁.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타이밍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코킹을 하는 타이밍에 대해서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클럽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탁 전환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 코킹을 해야겠다, 클럽을 전환을 시켜야겠다, 들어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보통 회전을 하고 클럽을 들어 올릴 때 위로 들어 올리거나 뒤로 들어 올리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숙여놓은 방향대로 이 각도대로 클럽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코킹은요, 지금 제가 이 우리가 그립을 잡고 난 뒤에 여기 손목 바로 위에 이 부분 폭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만 코킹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아래 위로 움직이는 이 부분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내가 들어 올리겠다라고 생각하거나 코킹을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잘못된 방향으로 이렇게 꺾일 수도 있어요. 많이 하지 못해요. 코킹의 양은, 손목이 꺾이는 양은 정말 조금입니다. 이거랑 잘못된 손등이 꺾이는 것은 굉장히 많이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클럽을 들고 보여드리면 코킹이 올바른 방향으로 갔을 때는 코킹의 양이 이렇게 이 정도가 된다면 손목이 잘못된 방향으로 많이 꺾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되죠. 이러면 클럽이 열려서 슬라이스, shank, topping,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캐스팅, scooping까지도 보상 동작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전을 하면서 올바른 코킹을 해야 되는 지점을 확인하면서 회전하시고 탁 들어가고 조금만 팔을 더 들어주면 백스윙이 완성이 되고 클럽 전환도 훨씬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럽을 셋업에서부터 들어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뒤로 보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목을 올바르게 사용하면서 코킹을 못하고 계시는 거니까요. 상체 회전을 하면서 동력 유지한 상태로 탁, 그래서 조금 더 진행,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면과 평행되는 부분에서 탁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만들 때 코킹도 함께 타이밍을 맞춰 보신다면은 손쉽게 클럽 전환을 하면서 백스윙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